네, 오늘은 2025년 4월 19일 신랑 정건우
2025년 4월 19일 신부 황윤신의 결혼식 날입니다.
결혼식 날입니다. 와!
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게요.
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Think I woke up on the right side, hit me like a high five. Loving life, so I'ma swipe right. Pack a smile for a new day, turn over a new page. Man, I'm really on that new way.
자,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무엇이죠?
사실 정말 많은 게 있는데, 정말 내가 소중하다고 생각한 거를 상대방도 소중히 여기는 것에 대해서 되게 결혼을 결심해야 됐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많이 낡은 성경책을 보여줬을 때 똑같이 공감해주면서 웃어주고 함께 같은 방향을 바라볼 수 있겠다는 마음이 많이 들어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?
외유내강이라는 생각이 항상 들었어요. 그래서 뭔가 내면은 정말 단단하게 중심이 잡혀있는 단단한 친구라는 생각이 들었고, 정말 따뜻하고 배려 있는 표현들을 항상 해줘서 그런 모습에 반해서 결혼을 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
Sun is shining like gold. I think I finally know it's okay to let go. I feel like whoa, life is good for my soul. Used to think that I know. Every day I keep moving forward.
오늘 입장할 때 심경이 어떠셨나요?
사실 입장할 때 왜 울지 생각했는데 솔직히 눈물 날 것 같아서 <laughs> 겨우 참았습니다. 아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갑자기 이 감정이 확 올라와서 살짝 울컥했는데, 그래도 또 막상 입장하면서 축하해주는 친구들과 가족들 얼굴 보니까 마음이 따뜻해져서 감사한 순간이었습니다.
오늘 행복한 게 가장 작은 행복이었으면 좋겠어. 내일도 행복하고 모레도 사랑하고 파파 할머니 할아버지 됐을 때 진짜로 더 사랑하고 더 행복한 그런 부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Finally know it's okay to let go. I feel like whoa, life is good for my soul. Used to think that I know. Every day I keep moving forward. Yeah.
끝.